굽이진 것이 익숙한 언덕, 어두운 것이 오른 시간, 달빛만이 등불이 되어주는 곳. 비로소 밤을 맞이했다. 굽이굽이 휘어진 오르막이 용의 허리춤을 닮았다는 용눈이오름. 그 신화 같은 언덕배기를 오르지만 현실은 신화가 아니란 걸 안다. 오르락 내리락 켜켜이 쌓인 지층의 언덕. 겨울의 용눈이 오름은 어쩌면 신화의 용보다 우리의 삶에 가깝다. 굽이진 오르막길에 펼쳐진 잠시 숨죽인 채 누운 겨울의 노란 광야는 서둘러 내려앉는 태양, 어둑해지는 계절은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며 서서히 오르는 굴곡진 삶 속에 잠시 눈 감은 당신처럼 열띠었던 지난 계절의 풍요를 마무리하고 돌아올 다음 계절의 꽃을 기다리는 시간. 그러니 노랗게 누운 광야는 죽은 게 아니고 내려앉은 어둠은 마지막이 아니다. 겨울 용눈이 오름의 고지는 달빛만이 등불이 되어주는 곳. 신화의 용보다는 우리의 삶과 같아서 숨죽인 광야가 소중하고 내려앉은 태양이 따뜻하고 비로소 맞이한 밤이 편안하다. 제주의 여느 오름과 닮았지만 이 계절, 이 시간, 이 언덕만이 가진 굽이진 밤을 당신께 보내드린다.